네. 아, 셀리나 오랜만이에요.
예, 오랜만입니다.
네. 네. 저희 회사 입사 언제 하셨죠?
저 이천십이 년 유월, 지금 팔 년 넘었어요.
와, 이, 이때까지 다닌 회사 중에 제일 오래 다니신 거죠?
그쵸? 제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요.
<laughs> 저희 태생 연도가 십이 년이니까 네, 진짜 팔 년 좀 넘었네요, 회사가.
<laughs> 저는 미미박스 조상 셀리나입니다.
네, 조상님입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팔 년 전으로 돌아가 보죠.
네,
저희가 스타트업이라는 단어가 있기도 전에 만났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제는 막 스타트업 하다, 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문화적으로 많이 자리를 잡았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안 그랬잖아요.
그렇죠. 그런 게 아예 없었죠.
최초에 어떻게 입사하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.
저, 저는 그 미미박스 완전 초창기에 들어왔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아, 나 지금 화장품 관련 일을 하는데 사람이 급하니까 와볼래? 라고 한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친구가 너무 두서없이 저한테 당장 오라고 해가지고 어, 내가 일단은 그럼 사무실을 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 한편으로는 좀 다단계가 아닌가, 내가 이걸 실체를 봐야겠다. 왜냐면 강, 학동에 있다고 그러고 뭐 이렇게 사무실도 정확하지 않고 검색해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갔더니 갑자기 인사를 다 팀에 시켜요. 막 인사하라고 이러더니 월요일부터 출근하실 거라고.
네.
그래서 제가 일요일 쉬고 출근을 했어요. 음.
아무튼 그만큼 스타트업이라는 게 문화적으로 좀 아직 자리 잡지 않았었고, 그리고 약간 동아리 같은 느낌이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때는 그래서 저도 친구가 오라고 한 게 너 화장품 좋아하잖아.
음.
와봐. 화장품 관련 일을 할 거야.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.
음. 처음 와가지고 어떤 역할이 제일 먼저 주어졌어요?
저는 씨에스팀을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사실은 제가 처음에 씨에스 이제 업무가 너무 급하다고 바로 들어오게 된 거고 오자마자 왜 급한지를 알았어요.
음.
이전에 <laughs> 씨에스 내역이라고 제가 포스트잇을 이만큼을 받았어요.
<laughs> 네. 네.
그때까지는 디노든 뭐 모든 직원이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전화를 받는 거예요. 그 전에 씨에스 내역이라고 이렇게 저한테 포스트잇을 주고 그게 시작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씨에스를 만들기 시작을 했었어요.
음. 네, 맞아요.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저희가 고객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그때는 다, 다 모든 걸 전화로 하던 시절이어가지고 전화가 진짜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어, 맞아, 맞아요.
네, 그래서 모든 공칠공 전화기가 막 울렸잖아요.
그래서 그때 제일 잘하시는 여자 박스, 남자 박스, 아가 박스, 그다음에 뭐 옷 박스도 있었고 면도기 보내주는 거, 손 보내주는 거 이런 다양한 사업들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각자 사이트도 있어요. 다. 번호도 다 달라. 근데 받는 사람 저.
어. 어.
저 혼자.
<laughs> 야, 진짜 특이해요. 그 당시에 아무튼 저희가 사업을 하고 나서 첫 몇 개월이 좀 잘 됐어요.
음. 맞아요. 아니 근데 좀 계속 잘 됐었어요.
그쵸? 맞아요. 아, 그래가지고 그냥 아, 이게 너무 쉽다. 그래서 막 카테고리를 막 확장했죠.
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.
처음에는 만 육천오백 원에 이제 여성분들만을 위한 박스를 만들다가 그 다음에 뭐 최초 아가 박스 그래서 만들고 그 curation도 하고 남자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면도기도 옷도 보내주고 면도기도 보내주고.
맞아요. 옷도 보내주고 면도기도 솜도 보내주고.
아, 첫날 오자마자 일이 엄청 많았겠네요.
일단은 포스트잇을 컴퓨터에 옮겨 적는 <laughs> 작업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. 누가 와가지고, 어, onboarding을 시켜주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요.
아무것도 없었어요.
<laughs> 네.
아무것도 없었어요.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디노는 중간에 혹시 화장실 갈 때 말하고 가라고 저한테 좀 <laughs> 왜냐면 전화기가 여섯 대가 막 울려버리니까 예, 그래서 좀 나빴었어요.
네. 제가? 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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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아, 제가, 아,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때 전화가 엄청 왔었어요.
음, 맞아요.
많이 오는 날에는 몇 천 콜?
어, 맞아요, 맞아요. 많이 왔었어요.
네, 몇 천 콜 이 정도로 왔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기억에도 씨에스팀이 엄청 급했고, 그러면은 이제 씨에스팀 하시고 나서 팔 년 동안 팀을 여러 번 바꿨죠?
맞아요. 씨에스팀도 거의 한 뭐 여덟 명? 이 정도 열 명 이렇게 가까이 팀을 구성하기도 했고, 왜냐면 저희가 그 이후에 플랫폼 사업이랑 이런 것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마케팅 팀에도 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패션 앱 사업도 진행을 했었어요.
음, 네, 네, 그러니까요.
거기서도 제가 패션 사업부를 열심히 진행을 했었고, 그 다음에 교육팀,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을 확장하면서 여러 분들에게 저희 상품을 교육을 해야 되는 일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교육 강의를 진행을 또 했었고, 세일즈 팀에 가서 제가 면세 쪽, 갑자기 이제 막 이렇게 관시가 중요해지고 중국인을 갑자기 상대를 하고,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최종적으로는 비디오 컨텐츠에, 컨텐츠 팀에 <laughs> 오게 됐어요.
맞아요. 네, 맞아요. 음, 맞아요. <laughs> 어, 어, 그러니까요. 아니, 근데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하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걸 배워야 되잖아요.
네. 맞아요. 진짜 다, 다 배우는 게 엄청 중요했어요.
제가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하나도 뭔가 리더가 어, 내가 이- 해봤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라고 했던 팀이 없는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저는 실무를 배웠던 리더분은 없- 없었고요, 항상.
음,
그다음에 뭐 그 위에 리더분은 계셨으나 뭐 디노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한참 미국에 많이 <laughs> 가셨고 왔다 갔다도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저는 리더가 없이 업무를 거의 대부분 한 것 같아요.
그쵸. 네, 네,
근데 디노나 저희 회사에서는 너가 전문가라서 거기를 가 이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거는 회- 너가 고객 입장에서 볼 수 있잖아.
음, 음.
너가 고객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고 엠비엑스에 대한 그 제품은 너가 가장 많이 알잖아.
<laughs> 네.
그게 제일 커다란 거였어요. 근데 그게 사실은 저한테도 그렇지, 그래, <laughs> 그건 맞지?
어.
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이게 말은 쉽잖아요.
맞아요.
말은 고객에게 집중해.
진짜 쉬워요. 예.
말은 고객, 뭐 제 입장에선 쉬웠죠.
음.
고객에게 집중해. 뭐 이렇게 실무를 배우는 게 뭐가 이렇게 중요해라고 하지만 이렇게 많은 팀을 하면서 좀 배운 게 있어요?
본인이 조금 넓게 생각하는 거?
음.
그러니까 이거 하라고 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나중에 회사에 도움이 될까?
오.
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
네. 제일 어려웠던 경험이 있어요?
제일 어려웠던 거는, 어려운 것보다 좀 마음이 아팠던 거는 저희가 박스 사업이 진짜 사랑을 많이 받았었잖아요.
예. 맞아요.
근데 이제 그때는 단, 이렇게 뭐 단품으로 만 육천오백 원에 판매도 했지만 뭐 십이 개월권 이런 식으로 장, 정기권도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이, 이 사업을 종료를 결정을 하면서 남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전화를 이제 다 드려서 저희 이제 뭐 사업을 종료하게 됐다, 환불을 도와드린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당연히 격하신 고객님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좀 아쉬워했어요.
음. 그러니까요.
네.
그냥 그분들, 그러니까 그분들 어디 있어요 지금?
너무 좋았는데 막 이런. 많이 계시잖아요.
<laughs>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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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저희 잘 되잖아요. 왜 그러세요?
네네. 아, 진짜 아니 근데 그분들 생각하면 진짜 뭐 회사 입장에서 이랬다는 게 이해는 되지만 참 아쉬워요.
<laughs> 네. 네.
그 당시에 그걸 어떤 식으로든 유지를 해볼 걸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팔 년 넘게 스타트업이라는 게 진짜 문화가 되기 전에 우리가 시작했는데 우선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스타트업이라는 씬 자체가 너무 커졌잖아요.
맞아요. 그쵸. 뭐 나 스타트업에서 일해 이랬을 때 그게 뭔데? 라고 많이 물어봤는데 지금은 너무 익숙한 단어들이 된 것 같아요.
음. 이제 스타트업을 조인을 고민하는 분이나 아니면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주고 싶은 조언이 있어요?
일단은 다단계인지 아닌지 <laughs> 확인을 해보시고 여전히, 여전히 의심은 해야 돼요.
<laughs> 여전히, 여전히, 여전히 다단계 이제, 네, 어.
근데 일단 가보세요. 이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을 정말 수천 명을 정말 봤거든요.
음,
근데 그런 분들이 처음에 되게 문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세요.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지, 뭘 배워갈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으신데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 수 있는 일은 너무 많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회사에서 뽑기 때문에 일단은 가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일단 가봐라. 두들겨봐라.
음. 우리가 같이 진짜 산전수전 많이 겪었잖아요.
아, 그쵸.
네, 진짜 이 롤러코스터 같았는데 팔 년 동안 다니면서 그만두고 싶었을 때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.
어, 많았어요.
그러니까.
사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어, 나 진짜 영도 모르는데 뭐 해?
음.
이렇게 했을 때보다 이제 열심히 했는데 요 방향에서 다른 방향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박스가 종료된다든지 아니면 뭐 패션 앱이 종료가 된다든지 이럴 때가 조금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뭐 회사를 그만둬야지 막 이런 느낌보다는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.
음, 음.
왜냐면 동료가 바뀌어야 되니까.
아, 그래도 다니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?
일단은 제가 한 회사에 팔 년을 다니긴 했는데 한 일을 팔 년을 하진 않았어요.
음. <laughs> 어, 저, 저 정답이다.
<laughs> 음. 네.
네, 그 뭔가, 예, 와, 계속 새로운 일을 했네요.
그러니까 회, 네. 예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오래 일할 수 있는 거는 회사에서 저에게 다양한 일을 줬기 때문에 일 수도 있고 나쁘게 말하면 한 가지 커리어를 안 쌓아줘서 못 떠나는 걸 수도 있고요.
예. 어.
이거는 off the record 느낌이라.
어, 네네네.
<laughs> 네.
잘 알겠습니다. 우리 회사에서 얘기하는 그 팔 년차 분들이 꽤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
이제 조상님들이 있는데 그래도 팔 년 동안 다니면은 뭐 팀이 바뀌었고 어려움도 겪었었고 그렇지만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, 뭔가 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다라는 건 있어야 되잖아요.
맞아요.
네. 어떻게 만들어 나가요?
오래된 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각자의 캐릭터가 엄청 세요.
음.
회사 자체가 엄청 개성의 풀이 너무 넓은? 재밌는 사람들을 재밌게 그냥 둬요. 그러니까 너가 뭐 이래라 저래라 이런 게 아니라 디노도 뭐 이렇게 맨날 구멍 뚫린 티 같은 거 입고 다녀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죠.
아.
뭐 대표, 아, 그, 예.
오늘 멀쩡한 거 입고 왔는데. 네네네.
대표님 뭐 그렇게 이런 그게 없이 그냥 다 하고 싶은 대로 다들 회사가 좀 되게 재미있게 그냥 자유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
디노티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노 계속 검정 후드만 입고 지금 오늘 <laughs> 유일하게 밝은 지금 맨투맨 하나 입었거든요.
아, 오늘.
이게 밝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되게 편하게 다들 다니시고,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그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했었거든요.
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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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때 이제 저희 한국 대표님이랑 저희 팀이랑 주간 미팅을 이제 매주 진행을 해서 화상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.
네. 네. 음.
근데 다들 좀 되게 오래 재택을 하는 때라 지쳐 있어가지고 그 전에 사실 저희 팀끼리 미팅할 때도 제가 좀 특별하게 꽃게 모자 같은 거를 <laughs> 쓰고 진행을 해서 되게 엄청 재밌었거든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제가 또 하고 싶은 거예요.
음.
근데 다른 회사라면 꿈에도 못 꾸지만 여기는 엠비엑스이기 때문에 대표님이랑 주간 미팅을 하고 다른 팀 리더분들도 들어오시는 그런 자리인데 제가 파라오 모자를 쓰고 제 마음은 좀 뭐였지? 직원이 왕이다? 내가 왕이다 이런 <laughs> 느낌으로 나의 보고를 들어라
맞죠, 맞죠. 네, 그쵸, 그쵸.
<laughs> 그런 느낌으로 파라오를 쓰고 가서 그날 그래서 회사에서 또 이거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대표님도 엄청 웃으셨고 그 다음에도 저희가 회의할 때도 아, 그 다음에는 왜 없었냐, 셀리나 오늘은 왜 가면 같은 거 안 썼냐고 아쉽다고 하고 그 다음번에는 회사에서 저한테 상을 주셨어요.
<laughs> 어, 어, 야. 맞아요.
펀상이라고.
<laughs> 그러니까요.
제, 네.
재미, 재미있게 해줘가지고.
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이렇게 보시면 팔 년 동안 잘한 게 많은데 제 웃겼다고 상을 주셔가지고.
<laughs> 아, 고, 고객 씨에스 잘했을 때보다 씨에스 상을 드린 적은 있겠죠?
네, 그쵸, 그쵸. 네. 아니, 뭐든 상은 근데 회사에서 워낙 많이 줘가지고 밥상 빼고 다 받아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, 그래서 올해 상은 사실 웃겼다, 재밌었다로 받아서 좀 좋기도 하고.
예, 뭐, 맞아요, 맞아요. 예. <laughs> 어, 맞아요. 아, 그러니까 이게, 예.
<laughs>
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과거에도 보면은 아, 야, 미팅이 재밌으면 항상 결과가 좋았다.
네. 맞아요.
이렇게 마음을 먹고 온, 오면은 막상 미팅 시간이 되면 되게 딱딱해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요.
다른 분들에게도 이 조언을 좀 주세요.
딱딱하게 만드는 분이 <laughs> 그러니까 그, 그 딱딱하게 만드는 주된 원인의 분들이 이런 걸 좀 풀어주셔야지 되지 않을까요?
아, 저예요? <laughs> 아, 어,
저 같은 분들보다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?
그러니까 제가 좀 몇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. 분장을.
아, 아, 제가, 제가 쓰면, 제가 쓰면 다른 사람도 쓸 수 있다.
예, 좀 아니죠. 딱딱한 분위기가 풀어지고 좀 창의적인 미팅 문화가 형성이 되죠.
아, 네. 네. 놀리시려는 건 아니고.
아무튼 저희 대표님 되게 좋아요.
네.
<laughs> 디노는 <laughs> 그런 딱딱한 분이 아니세요.
<laughs> 잘, 알- 잘 알겠습니다. 잘 알겠습니다.
예.
어, 뭐 마지막으로 저한테 부탁하고 싶거나 아니면 해주고 싶은 말?
근데 제가 맨 처음 이천십이 년에 들어왔을 때랑 지금 앉아있는 디노랑 이제 조금 늙긴 했는데 <laughs>
응. 아, 오케이.
아, 그때는 더 이렇게, 이렇게 영하셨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조금 더 말랐고.
<laughs> 아, 맞아요.
네.
그건 근데 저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때랑 지금이랑 디노는 진짜 똑같아요.
네, 네. 어,
그래서 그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한데 저는 좋은 점이 더 큰 것 같아요.
음, 아, 어, 어떤 게 똑같아요?
디노가 하고자 하는 일이 되게 뚜렷하고요.
음.
두 번째로는 남의 말은 잘 안 듣는 것도 늘 똑같고. <laughs>
<laughs> 아, 아, 잘 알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안 듣는 건 아니고 듣긴 다 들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는 다 듣는데 이게 이렇게.
음, 음. 아니요, 아니요. 이렇게 들어와요. 여기서 이렇게 돌고 이렇게 나가요.
네, 네.
근데 생각을 해보는데 약간 여기로 와야 되는 것 같아요.
아.
네, 공, 이, 이 감, 미미박스가 나에게 감정을 잃어버리게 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,
아니, 그러니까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 처음이랑 똑같다니까요.
아, 아, 그때도 그랬어요?
네.
아, 야, 그럼 문제가 심각했네.
그러니까 이거를, 이거를 하고자 디노는 하면은, 그러니까 좀 분명히 뭐 이거를 막 너 해!
네. 어,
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, 아, 그래요? 그런 뭐 그런 것도 있네요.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하고자 하는 거를 이뤄내는.
아, 잘 알겠습니다.
그래서 근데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.
네, 알겠습니다. 앞으로 여기도 조금 내려서, 그쵸? 이제 이제 노력할 만 하잖아요.
네. 아, 아, 근데 또 이게 사람은 쉽게 변하면 또 안 되니까.
네, 아, 잘 알겠습니다. 아무튼 다 덕분이에요. 이게 저희가 옛날 얘기를 조금밖에 못했지만, 야, 팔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짧게 요약이 되네요.
그러니까요. 저 아직 할 얘기 많은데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요.
디노는 혹시 오래된 조상에게 바라는 점, 아니면 저에게 바라는 점?
아, 지난 얘기 팔 년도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진짜 덕분에 우리가 어, 뭐 이런 스타트업이라는 것도 만들고 우리 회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전 세계에 몇백만 명을 우리가 서비스했잖아요.
맞아요.
어, 제가 부탁하고 싶었던 거는 아까 같은 그 재밌는 문화를 더 퍼뜨려 주시고 새로운 분들에게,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추억들을 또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
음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날까지. 네.
음, 열정과 이성 사이.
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